어우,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? 당연히 모르시겠죠. <laughs> 야, 조사님들 이렇게 비 오는데도 조사님들 많이 계시네요. 먼 길 달려서 왔습니다. 여기는 어느 항구고요. 항구인데 어, <coughs> 지금 몇 시야? 한 아홉 시? 쯤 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자리 좀 보려고 했는데 비가 안 그쳐갖고 할 데가 마땅히 없어요. 그래갖고 지금 자리 잡아서 첫 캐스팅 했습니다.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안 좋은 날씨지만 들어왔어요. 들어왔고 <clears throat> 역시 열흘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. 한번 내일까지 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낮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어떻게 생긴 곳인지. <laughs> 쭈꾸미 한번 올랐어. 얘를 어쩐다? 볼까요 일단? 쭈꾸미 빠졌어. 아, 짜증나. 빠졌어. 아, 쭈꾸미인가요? <laughs> 이쭈 이쭈 <laughs> 이쭈 이쭈. 아유, 쭈꾸미 잘 무네 이거. 어? 쭈꾸미 잘 물어. <laughs> 자, 어우, 알이 조금 들었네요. 이쭈 했습니다. 이쭈. 뿅. 밭이야. 어? <laughs> 아, 쭈꾸미 밭이야 여기. <laughs> 미치겠다. 쭈, 쭈꾸미 또 나왔어. 어? 쭈꾸미 밭입니다. 쭈꾸미 밭. 아, 참네. 아이고, 벌써 쭈꾸미를 세 마리나 잡았네. 아, 들어가. 아유. 아, 서해에서도 쭈꾸미 세 마리, 봄 쭈꾸미 잡은 적이 없는데 지금, 지금 몇 번을 가서 그냥 여기서 세 마리 잡네. 우와, 갑오징어. 우와, 한 마리 건졌습니다. 갑오징어. 이야, 자식. <laughs> 이야, 수컷이 수컷. 한 마리 건졌습니다. 오, yes.
음, 이상한 애들만 겁내게 집어대고요. 이 미친놈들. 밤에 잠도 안 자고. 어, 왔어? 왔나요? 너무 가벼워? 쭈꾸미? 아, 여기 쭈꾸미 진짜 잘 나온다. 어? <laughs> 몇 마리째야 지금 쭈꾸미가.
아, 깜
<laughs> 갑자기. 야, 자식이. 어, 쭈꾸미! 쭈꾸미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주꾸미가 여기 주꾸미 많네. 어? 주꾸미가 많아. 아, 이렇게 생겼네. 뼈레몬시네, 뼈레몬시. 가자미 많이 나왔네. 자, 오늘도 자, 한 잔 먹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준비 많이 했거든요. 자, 자, 한 잔 주십시오. 됐어. 어, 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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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자, 한잔 하십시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그 화장이, 화장이 걸렸어. 여기, 여기. 아하. 이거, 이거 국물 한번 먹어볼까? 이거 연포탕? 연포탕. 어, 약간 싱거운데? <laughs> 그치? 아이씨. 어때? 괜찮아? 음, 자, 이거 좀 잘라서, 잘라서 먹을까? 안 잘라가지고. 와우. 우와. 야, 그 큰 낙지가 이렇게 쪼그라들었어. <laughs> 야, 낙지. 자, 낙지 드시고.
아, 됐다. 아, 이번에 그 동해 그 후포항에 갑오징어 조항이 있어가지고 아주 뭐 물이 굉장히 이번 주는 별로 안 좋았잖아요. 아, 갈까 말까 하다가 지인하고 일단 무작정 갔거든요. 뭐 바람 불면 부는 대로 하고 비 오면 비 맞은 대로 하고 갔는데 어, 의외로 조사님도 꽤 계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나오긴 나오는구나 하고 확신을 갖고 낚시를 했는데, 아이고, 아, 쭈꾸미만 <laughs> 쭈꾸미만 <laughs> 여섯 마리 잡고 왔어요. 아이고, 갑오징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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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자, 요거 회죠? 요거 한 마리 뜨더라고요. <laughs> 요거 한 마리 뜰채로 요거 한 마리 떠갖고 왔어요. 에이, 아, 아이고, 조금 개인 없네요. 약간 달짝지근하다. 그냥 괜찮지 않나? 그지? 이거 좀 더 풀어서 먹어야 돼. 와사비 좀 풀어. 와, 이번 동해안에서 이렇게 또 쭈꾸미 잡기는 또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 아니, 쭈꾸미가 이렇게 나와. 참, 진짜. 음, 괜찮네. 네. 음. 저 세 마리, 친구 세 마리 해가지고 쭈꾸미 <laughs> 세 마리 잡고, 저번에 잡았던 거 낚시하고요. 같이 해가지고 연포탕 끓이고 볶음 하나 끓이고 볶음 하나 만들고. 음. 아, 당일치기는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, 진짜. 와. 아직 조금 한 이 주? 이 주쯤 되면 진짜 완전히 제대로 나올 거예요. 완전 제대로. 확실히 좀 이러고 비가 와서 그런지 수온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갖고 아, 입질 같은 거를 받아보지 못했어요. 전혀. 갑오징어 입질 못 받아봤고요. 뜬갑이 한 그 옆에 하시던 분 뜬갑이까지 해가지고 두 마리? 두 마리 봤는데 저희가 한 마리 딱 잡았습니다. 한 마리 딱 떠가지고, 자, 이거 맛있게. 음. 아. 어. 아, 맛있겠죠. 이거 찍어 먹을까? 아, 너무 맛있다. 와. 음.
오네. 어, 요번에 요거 완전 보시죠. 초록색 이게. 어, 딱 제 스타일의 초록색. 요거, 요거, 요거. 신형으로 나왔더라고요. 잽싸게 샀지. 세 마리. 어, 요거, 요걸로 다녔어요. 요걸로. 쭈꾸미가 엄청 타네. <laughs> 저 갑오징어 엄청 잘 탈 것 같아요. 봐가지고 저걸 좀 오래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
몇 마리 잡은 건데?
몇 마리 잡냐고?
응.
쭈꾸미 여섯 마리, 갑오징어 한 마리.
맨날
<laughs> 못 잡았다 또 잔소리. <laughs> 못 잡았다 또 잔소리야. 왜 가냐고 그런 거예요. <laughs> 그러자고 왜 가냐고? 한번 터진 날이 있겠지.
언제 타지?
<laughs> 언제 터져? 아이, 터질 거야. 아, 진짜 또, 또 꾸사리 먹었네. 또 꾸사리 먹었어. 아우, 저도 제발 좀 칭찬 좀 받고 싶어요. 아, 많이 잡아갖고 막 칭찬 좀 받고 싶어. 아. <coughs> 잘라줘?
왜 이번에 잡은 거야?
응? 응. 잘라줘? 안 먹어? 잘라줘?
물 안 먹잖아.
어? 아니, 머리, 머리는 안 먹고. 머리 어차피 안 먹잖아. 아우, 타, 타우린 색이 아주 미친 듯이 우러나가지고 그냥. 야. 자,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예? 그래서 와이프 생각해갖고 다 잘라주고 음식도 제가 다 한 거예요. <laughs> 뭘 하지 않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다행히 내가 음식 솜씨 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먹을만해요. <laughs> 음식 솜씨까지 없었어 봐. 아유, 큰일 날 뻔 진짜 이거. 뭐 맛있을걸 뭐가. 아니 근데 왜 어? 아니 동해안 와 어, 그거 아나요? 저 이번에 그 세 마리 쭈꾸미 세 마리 잡았는데 서해안에 쭈꾸미 잡으러 한 다섯 번 갔거든요. 세 마리 잡고 없어. <laughs> 서해안에 봄비 잡으러 영상 안 나와가지고 몇 번 갔다. 아 진짜 씨. 맨날 한 마리예요? 두 마리 맨날 이렇게 잡, 세 마리 잡아 없어. 동해안에서 이게 나오네. 동해안에서 와 진짜. 아니 그동안 한 번도 못 잡았었거든요. 아 왜 나와 갑자기? <laughs> 후펑 그렇게 가도 한 번도 못 잡았었는데 와 쭈꾸미가 나오네. 아, 내 진짜 미쳐 진짜. 봄주 그거 한번 잡아보겠다 <laughs> 진짜. 아 역시 얘는 좀 데펴가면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, 그지? 음. 아예 또 이게 연포탕이 금방 식으니까 또 섭섭하네. 아씨 식었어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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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?
근데 국물은 좀 식었잖아, 그지? 그래도 맛은 있잖아. 맛은 있으니까. 음. 맛은 있어요. 맛은 있어가지고. 비밀 아까 그 비밀 그 재료가 그 있는데 그 안 가르칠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안 가르칠 거야. 미친 듯이 맛있거든요. 막 계속 흡입하는 끓여 먹으면 진짜 무하고 고추하고 넣고 막 계속 먹는 그 맛 있거든요.
M?
어?
M?
어, 다시다. <laughs> <laughs> 다시다.
안 가르쳐준다며.
다시다. 아, 이거 양념 좀 한 다음에 다시다 좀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장난 아니에요. 완전 맛있어. 근데 뭐 조개 다시다 이런 거 넣-, 넣으시면 안 돼요. 멸치 다시다 이런 거 넣으면 안 돼. 소고기 다시다 넣어야 돼. <laughs> 아, 멸치 다시다 이런 것들이 아, 씨, 맛이 안 나더라고. 맛이 안 나. 역시 다시다는 소고기 다시다. 아, 뭐 아무튼 이번에도 좀 여행 조과가 좋지 못했네요. 좋지 못했는데 이제 좀 오월달 좀 되고 그러면 이제 서해안 쪽으로 애들이 막 올라오니까 서해가 맞나 봐. 아, 그냥 내가 멀리 가면 <laughs> 잡지 못해.
아,
서해 쪽이 약간 짬당만 가도 막 두 마리씩 막 나오는데, 어, 밑에, 밑에 가지고 쟁일 뭐 이박 삼일 가지고 두 마리 잡고 오는데 뭐, 아, 진짜 씨.
어려.
어떻게 된 거야 이게. <laughs>
매번 그러면서 왜 가는데?
너 먹으려고 한다며.
저번에 못 먹였잖아.
<laughs> 미안해.
가서 한 번에 더 먹였어.
아, 안 나오네. 아, 에, 완도, 완도 쪽에 한번 갖고 와요. <laughs>
진짜.
한숨 쉬다, 한숨 쉬어.
진짜 못 살겠다.
뭐 완도 한번 가고, 어? 아유, 씨. 어쩌면 여수로 갈 수도 있겠다. 와. 아니, 쇠갑오징어 요즘에 아 귀여워가지고 그거 한번 잡으려고.
그건 또 뭐야?
갑오징어인데 그 되게 귀여운 갑, 야, 술, 이거 귀여운 거 있거든. 귀여워가지고 맛있대. 맛있대. 그래갖고 그거 좀 잡고
아니야, 가지마.
일단은 아,
그냥 가지마. 철철 때 그냥 갑오징어나 잡어.
사 먹어?
갑오징어나 잡어.
아니, 그거 갑오징어야. 그것도 그 갑오징어 얻어 얻어 걸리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새로운 거 잡으려고 하지 마. 아니야.
아무튼 요거 오늘 먹고 마무리 해야 되겠네요. 아, 참. 본격적으로 한번 흡입하고 뭐 다음, 다음 영상, 아, 다음 주 우리 아들 군대 가가지고, 아씨, 다음 주 미안해요. 아, 영상 못 올릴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아들은 군대 보내놓고 그다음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또 몰라요. 아니, 지금 막 우럭 이런 것도 잘 나오는데 땡기지가 않아. 응? 갑오징어가 나오니까 이게 땡기지가 않아. <laughs> 어, 갑오징어 나오니까 땡기지.
음.
<laughs> 한 마리도 잡은 건 다. 이것도 야, 야, 딱 이것이 내가 딱 그날 뭔가 뭐 까만 게 뭔가 있어. 고기인가 하고 딱 봤더니 그냥 갑오징어 딱 해갖고 <laughs> 뜰채로 딱 뜬 거야. 이거 뜬갑이라.
낚시 잡은 게 아니라고?
어, 낚시한 거 아니야? <laughs> 못 잡았다.
<coughs> 아니, 제가 잡았다.
아직 좀 이르긴 이른가 봐요. 예, 쫙 떠가지고 쫙. 그거 꼭 뜰채 꼭 갖고 다니세요. <laughs> 언제 뜰지 몰라. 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오늘 뭐 최대한 빠른 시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 이건 진짜 하루 당일치기는 너무 힘들다. 지인, 지인이 너무 고생했어요. 저는 뭐 옆에서 편하게 왔습니다. <laughs> 라면하고 막 컵라면하고 먹을 거 엄청 샀거든요. 둘 다, 아, 물 끓일 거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야. <laughs>
무슨
어? 서로 <coughs> 얘기를 했어야죠. 그래. 물 끓는 거 차이 없어요. <laughs> 라면 중간에 배가 너무 고픈 거야. 라면 막 부셔 먹고 <laughs> 맥주에다 라면 부셔 먹고.
못 사야 돼.
아, 그 밤에 그 편의점 딱 그 지인이 딱 컵라면, 와, 물 딱 받아 컵라면 딱 왔는데 소주 진짜 먹고 싶더라고. 와. 근데 소주 먹으면 가니까 나 못 잡으니까 또 열일해, 연락해야 돼. 아, 아쉬웠는데 다음에는 자, 이게 먹는 것까지 완벽하게 해서. 음. 아, 세 마리만, 세 마리. 아, 세 마리 더럽게 안 나가네. 아, 씨. 아무튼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. 오늘은 많이 떠들면 너무 잡소리 많아. 아이, 진짜 짜증나, 씨. <laughs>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. 아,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좀 더 잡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편안한 날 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꼭 봬요. <laughs>